세무사님, 최근에 연예인들이 세무조사를 받으면서 거액의 세금을 추징당했다는 뉴스가 있었는데요. 이 사례들이 정확히 어떤 내용인지 알 수 있을까요?
최근에 국세청 세무조사를 받은 연예인들이 여러 건 있었습니다. 특히 배우 이모 씨의 경우는 육십억 원, 배우 유모 씨의 경우는 무려 칠십억에 상당하는 세금을 추가로 징수하겠다고 과세당국의 통보를 받았다고 합니다. 이러한 분들 모두 고의로 탈세한 것은 아니고 단지 과세당국과 세무대리인 간의 세법 해석상의 견해 차이라고 밝히면서 해당 세금을 전부 납부하거나 일부는 이의제기 절차를 밟고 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국세청이 연예인을 대상으로 세무조사를 강화하는 배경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국세청이 최근 연예인들을 상대로 세무조사의 칼날을 정조준하는 데는 몇 가지 배경이 있습니다. 가장 큰 이유를 들자면은 상당한 개인소득을 절세하기 위해서 일 인 법인, 일 인 기획사를 설립하는 사례가 최근에 상당히 많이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요즘에는 본인이 직접 일 인 기획사를 설립을 해서 일 인 법인으로 본인의 수입을 받는 사례가 상당히 많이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일 인 기획법인을 만들어서 본인의 연예활동의 수입을 받게 되면 엄청난 세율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개인으로 소득을 받을 때 대부분의 연예인분들의 소득은 높기 때문에 최고세율 사십오 퍼센트에 해당됩니다. 그렇지만 똑같은 개인의 수입을 일 인 법인을 만들어서 법인으로 수익을 받는 경우는 세율 자체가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세율 측면에서 개인으로 받는 경우는 사십오 퍼센트, 법인으로 받는 경우는 이십 퍼센트, 세율 자체가 절반도 안 되게 떨어지기 때문에 일 인 법인을 설립하는 사례가 최근에 상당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연예인분들 또는 그 유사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의 일 인 법인 설립이 상당히 많이 늘어나면서 일 인 법인을 통한 소득 은닉이나 탈루가 의심되면 즉각적으로 세무조사를 강화하겠다는 의지를 피력한 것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만약에 이모 배우분과 유모 배우분께서 이승희 세무사님을 만났다면 세무조사 안 당할 수도 있었겠네요.
당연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기존의 세무대리인 방식하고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갑니다. 일단 그분들의 사업을 철저히 분석을 해서 설계를 처음부터 다시 합니다. 아마 상담을 받게 되시면은 전혀 세상에 없는 내용을 듣게 되실 것입니다. 그분들이 만약에 처음부터 저를 만났더라면 당연히 세무조사는 안 나옵니다. 아니, 나올 수 없게 만들어 버립니다. 저희 연구소에서는 세법 세법만 연구하는 것이 아니라 기본적인 절세를 넘어서는 세금 절세 기술을 연구하는 곳입니다. 처음부터 설계를 다시 짜서 세무조사가 아예 안 나오게가 아니라 나올 수 없게 만들어서 관리하기 때문에 오늘의 연예인 사례분들이 만약에 처음부터 저를 만났더라면 당연히 세무조사는 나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전에 아주 잘 나가는 운동선수가 한번 찾아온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설계를 해드렸는데 고수익이 창출되고 나서 거의 세부담률이 사십 퍼센트가 넘어갔어요. 이러한 분들이 세금에 대해서 두려움을 느끼고 찾아와서 저희 연구소의 설계를 받고 대만족을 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잘 나가는 유튜브, 책도 몇 권 쓰신 유튜브 하시는 분도 찾아왔는데 그분은 아예 업종을 제가 세분화해서 사업자를 여러 개를 만들어줘서 사업 파트를 처음부터 다르게 설계를 했어요. 출판사업부 따로, 유튜브 따로, 마케팅 따로, 사업 구조를 재설계해서 세상에 없는 듣도 보도 못한 세테크 전략을 짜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아주 고수익을 창출하시는 분이었는데 저한테 정말 감동을 받고 가셨던 적도 있었습니다. 특히 올해 초에는 유튜브를 보시고 이름만 대면 바로 알 수 있는 일타 강사분이 찾아오셨어요. 이분도 역시 처음부터 설계를 다르게 진행을 했습니다. 사업 파트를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영역을 나눠 드렸어요. 제가 하는 방식은 아예 틀을 바꾸거든요. 그래서 설계를 처음부터 달리해서 설명을 하니까 그분이 저의 관리를 받기 시작했는데 이분 역시 감동을 받고 가셨습니다.
일 인 사업자로 법인을 만들면 확실히 세금 절세적 측면에서 유리한가요?
개인사업자의 소득은 종합소득세로 모든 소득을 합산해서 과세하게 되는데, 이렇게 합산된 소득이 십억만 넘어가게 되면 무려 세율이 사십오 퍼센트나 됩니다. 반면 법인을 만들면 세율 자체가 구 퍼센트, 십구 퍼센트 낮게 책정이 됩니다. 특히 과세표준 이억 이하는 구 퍼센트, 과세표준 이백억 이하는 십구 퍼센트, 이렇게 세율 자체가 절반도 안 되게 낮은 수준이기 때문에 소득이 십억 이상 어느 정도 고수익을 올리시는 분들은 무조건 법인이 훨씬 유리한 구조가 되는 것입니다. 특히 법인의 과세표준의 개념은 모든 경비를 제한 순이익의 개념이기 때문에 상당한 효과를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법인은 소득에 대해서 세금을 내고 남은 돈은 법인 자체에 쌓아두고 바로 재투자로 활용할 수가 있는데, 개인사업자는 남은 소득, 순이익이 모두 개인의 소득으로 귀속되어 버리기 때문에 다시 한번 금융소득에 대해서 최고세율 사십오 퍼센트로 세금을 한 번 더 낼 수 있는 단점도 있기 때문에 법인을 활용한 절세 방법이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특히 법인은 급여나 상여, 배당 등의 형태로 소득을 본인이 분배받은 만큼만 본인의 소득으로 잡혀서 개인 사업자보다는 상대적으로 세금 부담이 적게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법인을 활용한 세금 절감의 장점은 해당 법인을 투명하게 운영해야 된다는 전제가 따르고 있습니다. 법인을 운영하면서 불법적이나 편법적인 경비 처리를 하거나 탈루가 의심되는 처리를 하게 되는 경우는 과세당국의 세무조사에 노출될 위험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법인의 관리에 대해서도 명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연예인들이 세무조사를 당했던 것도 이런 맥락 때문인가요?
네, 어떻게 보면 그럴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법인이라고 해서 다 세무조사의 대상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현실적으로 국세청은 사업자 형태가 법인 사업자이든 개인 사업자이든 회사의 외형, 매출의 규모와 업종의 특성, 불성실 혐의를 분석을 해서 세무조사 대상으로 선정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세무조사 대상자 선정을 에이아이 시스템의 도움을 받아서 아주 디테일하게 분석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개인 사업자든 법인 사업자든 언제든지 세무조사 대상자로 선정이 될 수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법인이든 개인 사업자든 정상적으로 운영한다면 아무 문제가 없겠지만 사업자 형태나 세무회계 관리를 악용을 하게 되면 언제든지 국세청의 레이더에 포착이 되어서 뜻하지 않은 세무조사를 받을 수가 있는 시대가 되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세무조사를 받는 연예인들이 고의로 탈세를 한 것이 아니라 세법 해석상의 견해 차이일 뿐이라고 말을 했는데요. 이게 정확하게 어떤 말인가요?
한마디로 딱 요약을 하면 세법 용어로 실질과세 원칙을 말하고 있습니다. 실질과세의 원칙은 세법의 근간을 이루는 가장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개념적인 내용은 바깥으로 드러나는 그 겉모양이나 형태로 판단하지 않고 그 내부의 속사정, 실질적인 내용을 보고 과세를 하겠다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이번 연예인 세무조사 사건에서도 국세청은 법인의 형식에 관계없이 그 소득의 실질적인 귀속자, 주체가 무엇인지 누구인지를 보고 판단을 내렸습니다.
실질과세의 개념이 와닿지가 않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번 연예인 세무조사 사례를 보면 연예인 이모 씨께서 본인이 대표로 있는 일 인 법인을 통해서 부동산을 취득했는데 부동산 명의도 법인 명의, 부동산 자금도 법인이 지출했는데도 불구하고 과세당국은 이 소득의 실질적인 주체자가 연예인이라고 판단을 하고 그 부동산 매입 자금에 대해서 개인에게 과세를 추징한 사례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연예인 유모 씨 사례도 마찬가지입니다. 일 인 법인, 개인 법인을 통해서 지난 오 년간 유튜브 활동, 외식업 등 다양한 활동을 법인의 형태로 수익 창출을 했지만 과세 당국은 법인의 수익을 법인세가 아닌 연예인 개인의 소득으로 보고 개인에게 추가 세금을 부과한 사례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아무리 법인의 이름을 빌렸더라도 이 소득이 개인의 노력으로 이루어진 소득이기 때문에 실질적인 주체자인 개인에게 소득세를 과세하겠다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질과세 원칙에 맞게 일 인 법인을 활용하는 게 중요하겠네요.
네, 맞습니다. 실질과세 원칙을 제대로 이해하고 해당 일 인 법인, 일 인 기획사를 정상적으로 운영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단순히 법인의 이름만으로 세금을 줄이려고 하는 목적이 아니라 실제로 법인이 수행한 사업활동과 그 소득이 어떻게 분배되고 그리고 그 소득이 누구에게 귀속되는지를 제대로 파악하고 관리 주체를 명확하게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세무사님, 일반인들은 이런 걸 잘 몰라서 선뜻 일 인 법인을 운영하지 않을 것 같은데요.
네.
방법은 없을까요?
저는 오랜 시간 동안 많은 자산가 분들과 기업가 분들을 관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프리랜서 분들, 유명 스타 강사나 유튜브를 통해서 고수익을 올리고 계시는 자영업자 분들, 언제든지 저희 연구소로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여러 차례 세무상담을 하다 보면 대부분 저한테 처음으로 오시는 분들이 아니라 이 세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많은 세무사님들을 만나고 만나고 만나다가 저희한테 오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모든 분들이 이미 여러 차례 세무상담을 하고 비교를 해봤기 때문에 저희 싹풀 절세연구소의 상담에서 상담을 완전히 멈췄습니다. 그 이유는 본인이 원하던 솔루션을 여기서 찾아버렸기 때문입니다. 이전의 세무상담과 비교가 되기 때문에 저희 싹풀 절세연구소의 상담이 더 빛나게 되는 사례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전의 세무상담과 비교해 주시기를 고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비교가 되어야 저희 싹풀 절세연구소의 그간의 피땀 흘려 쌓아 올린 절세 기술이 빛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 싹풀 절세연구소의 상담을 받아보시기를 적극적으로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고액의 프리랜서분들이나 일 인 법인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싹풀절세연구소에 어떻게 연락을 하면 될까요?
저희 싹풀 절세연구소는 상담실장님이 따로 있습니다. 상담실장님이 근무시간 nine to six에는 언제든지 상담 핸드폰으로 전화를 받고 있습니다. 저희 싹풀 절세연구소의 세테크 기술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하단에 나가는 공일공 구공칠공 구오삼팔로 전화나 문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전화가 불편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나가는 상담 링크로 언제든지 상담 신청서를 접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